아빠 어디 갔어?
바다. 바다로 들어가.
진짜?
엄청 깊대.
얘들아, 아빠 좀 더 멀리 나갔다?
좋아, 너지?
티비.
내주잼.
저희는 다시 말레에 왔습니다. 바로 다음 리조트를 가기 위해서죠. 배를 타고 다음 리조트로 가지 않습니다. 자, 바로바로 저희는 수상 비행기를 타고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공항으로 왔고요. 어, 짐을 챙겨서 이제 직원분의 안내를 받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어몬트. 저희가 가는 리조트 이름은 바로 페어몬트입니다. 페어몬트 몰디브. 여기를 가요, 저희는 지금. 비행기 출발 대기하는 장소로 저희는 갑니다. 어, 진짜 근데 다른 데는 다 버스인데 우리는 승용차야. 수상 비행기 타러 가요, 지금. 어, 자, 체크하고 타자. 우리 제일 꼴찌로 타래. 자, 탑니다, 저희. 착륙합니다. 저긴가 봐요. 자, 내립니다. 뚜지, 와, 뚜아. 환영 행사가 있어요. 와. 와, <laughs> 멋지다. Hello, thank you. 와주세요. 와. 와. 자, 여러분, 여기는 바로 페어몬트입니다. 어, 여기도 바다 색깔 너무 예뻐. 어쩌지? 어, thank you. Thank you. 와, 페어몬트 몰디브 시루펜푸시. 자, welcome. 야, 이거 분위기 어쩌지 이거? <laughs> 대박이다. 와, thank you.
Thank you. 와. 저희가 도착한 곳은 바로 페어몬트 몰디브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찰칵. 환영식 어쩌지 진짜. <laughs> 와, 평생 못 잊을 것 같아.
감동받았어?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 진짜로.
나 다 마셨어.
코코넛 음료 좋아하진 않는데 너무 예뻐요 진짜.
어, 그냥 나 이거 다 마셨어 지금.
와, 진짜.
My name is Hassan.
에?
핫산?
Hassan.
하산?
Nice to meet you.
아, nice meet you.
We'll go straight to your villa and do an in-villa check-in, okay?
아, your butler?
I butler.
아, 하산. 하산? 아, name 하산?
Yes.
아, 하산. 하산 uncle. 하산 삼촌. 오케이.
그런 개념이
아빠, 우리 집 어디야?
우리 집? 야.
어?
오늘은 우리는 바다에 떠 있는 집을 갈 거예요.
에?
이쪽이, 이쪽이 ocean, 이 ocean이거든? 제일 좋은 데야, 우리가.
믿기지 않는다.
어?
믿기지 않는다.
아, 믿기지 않아? 믿어보세요.
믿기지 않아.
야, 대박. 우리는 water villa입니다, water villa. 오늘 수영할 겁니까?
네.
아이고. <laughs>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자, 저희 집은 왼쪽일 거예요, 왼쪽.
This is your villa.
아우, good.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와. <laughs>
We have two bicycles for you.
와, 자전거다!
Open the door. I give you key band.
아, 오케이.
You just stand here.
예.
Welcome to your home away from.
어, wow. 자, 들어가 보자. <laughs> 싫어요? <laughs> 잠깐만요. 잠시만요. 와. 빠밤. 와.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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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저희 butler 분이세요, butler. 여기 어디? 페어몬트 시루펜 푸시입니다.
아우, 펜푸시.
자, 수상 비행기 타고 왔고요. 저희는 water villa로 예약을 했습니다. Water villa. Water villa 뭔지 알지? 바다 위에 떠있는 집. 자, 일단 거실 침대 네 개 했고, 우리 네 명 자는데 문제 없고, 거실 넓죠? 여긴 뭘까요? 바로바로 <gasps> 욕실입니다. 오! 도자기 같은 욕조가 있고, 응, 모르겠어.
이 코코넛 아니야, 코코넛?
그리고 깜짝 놀라는 거 보여줘? 저 화장실 가봐. 화장실에 뚫려 있어. <laughs> 화장실에.
아, 왜 그래요?
와, 대박. 여러분, 여러분, 화장실인데 밑에 바다가 보여요.
제발. 잘 나오겠다.
뭐가 잘 나와? 똥이?
어.
<laughs> <laughs> 와, 너무 신기하죠? 너무 신기해요.
야, 물고기가, 이 물고기 이렇게 지나가면 변비인 사람들 추천.
물고기 지나가는 거 다 볼 수 있어요. 그럼요. 추천? 밖에 한번 나가보실게요. 와. 우와, 실합니까? 뜨든. 바로 우리만 쓸 수 있는 그런 워터빌라입니다. 와.
와, 수영장 뭔데?
수영장이죠, 여러분들? 바로 우리만 쓸 수 있는 수영장이 있고요. 썬베드가 있고.
아, 물온도 딱 좋아.
딱 좋아. 그리고 여기로 가면 바다로 바로 갈 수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빠밤. 일로 내려가서 그냥 바로 여기는 앞으로 나갈 필요도 없어. 그냥 문 열고 나와서 그냥 바로 그냥 수영하면 돼요. 여기서. 우와. 여기서 그냥 내려가서 바로 수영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그죠? 아, 어떻게 눈물 나, 뚜아야. 어? 이래도 돼?
나 수영장으로 빠진
아, 여기서 바로 수영장에서 놀다가, 어? 바로 또, 어? 바다에서 놀다가 그냥 하루 종일 나갈 필요가 없어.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요. 대박이네요, 진짜로. 실화입니까? 아, 그냥 이게 프라이빗하게 옆에도 다, 다 막혀져 있어요. 누구 뭐, 뭐 눈치 볼 그것도 없이 너무 시끄럽게만 하지 않으면 놀기 너무 좋, 너무 좋은데? 응? 여기는 waterpool villa입니다. Water villa. 그랜드 선셋 워터빌라입니다. 수영장을 저희가 단독으로 쓰는 거고, 여기 밑에 내려가면 바다도 갈 수 있대요. 제가 조금 이따가 한번 고프로 들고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laughs> 하루 종일 저희는 요 바다 위에 집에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안 좋았으면 너무 슬펐을 듯. 어? 아이. <laughs> 아이고. 나중에 수영 선수의 수영이 그렇게 좋으면. 여기 수심은 일 점 일 미터입니다. 뚜아뚜지가 일 점 삼 미터니까 아, 딱이죠?
아빠 어디 갔어?
바다. 바다로 들어갔어.
진짜?
엄청 깊대.
어, 진짜? 근데 갔단 말이야? 얘들아, 아빠 좀 더 멀리 나갔다?
물고기도 많아요.
물고기 많아?
와.
예쁜 물고기 많아요?
근데 제가 아직 멀리까지 못 나가봐서 여기 산호 있는데 가보니까요.
<laughs> 여기까지 갔어. 여기까지 갔어.
네, 산호 있는데 가보니까 엄청 물고기들이 따다다다다다다다 놀고 있어요.
여기. 딱 여기. 어, 네. 아, 웬일이야.
저 멀리까지도 가보고 싶네.
어, 갔다 와.
아, 수영장에서도 놀고 싶어. 오늘 여기서 하루 살기인데, 어? 수영장에서도 놀아야지. 얘들아, 내가 왔어.
아빠가 살아 돌아왔어, 얘들아.
살아 돌아왔다, 아빠가! 우리 아빠가 살아 돌아왔다!
어. <laughs> 어, 와, 물 넘치는 거 봐.
아, 좋다.
오.
아, 너무
<laughs> 왜요?
아니, 아빠! 나이스! 이거 봐봐! 아빠, 나이스!
<laughs>
이거 뭔데, 이거?
다섯 시가 넘어가는데 지금 몇 시간째 스트레이트로 놀아버리네. 대단합니다. 워터빌라가 그렇게 좋아요?
야,
와, 이거. 우리 근데 밥 먹고 와서 밤 수영하자. 음. <laughs> 노는 것도 좋지만 또 여기 식당은 어떤지 또 한번 가봐야지. 그지? 여기 다 그 워터빌라들. 어.
나 맨 뒤에
어, 그래. 뒤에 앉아. 자.
그래, 옆에 앉자, 엄마랑.
자.
오, 여기 바다.
Okay?
아빠, 아빠.
오케이.
잡, 잡아, 수지야.
잘 잡으세요.
아까 엄마랑 여기 봤는데 이렇게 노란색이랑 갈색이랑 섞인 물고기 봤다?
어. 어. 아, 진짜?
어떻게 생겼지?
아빠는,
어떻게 생겼지?
입이 우 튀어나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아빠는, 아빠는 직접 여기 물에 들어가서 봤거든?
몸이 납작해.
오, 예쁜 거 많더라.
무슨 물고기 봤어? 어떻게 생긴 거?
아빠, 많이 못 봤어. 아빠 쫄보라서 멀리 못 나가서 내일은 멀리 나갈 거야.
어떻게 생긴 거?
진짜?
그냥 까맣고, 하얗고, 파랗고, 이런 물고기들 봤어.
도리.
와, 식당 분위기가 아주 좋네요. 저희 에피타이저가 나왔습니다. 아우, 맛있겠어요. 고급져, 고급져. 토맘, 토맘 에피타이저.
네.
뚜아뚜지는 키즈 메뉴를 먹고 있습니다. 맛있나요? 바다 냄새 나요. 와, 너무 좋아. 바다 앞에서 먹고 있어요, 지금. 분위기 너무 좋죠? 여기는 몰디브에 있는 페어몬트 호텔이에요. 저희는 지금 이제 페어몬트 관계자분들이랑 같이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페어몬트 많이 놀러오세요.
아, 박수! <laughs> 와, good. 네. <laughs> 와우. 저희가 여기 직원분들이랑 얘기하다가 친해져서 같이 식사를 하게 됐는데, 어, 직원분들이 어떻게 하면 한국에서 관광객들이 많이 오게 할 수 있을까? 이거 얘기하다가 제가 그냥 장난으로 이제 한번 이야기하셔라 이렇게 해서, 근데 굳이 또 영어로 하시고 한국어로 말씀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어, 여러분 페어몬트 시루펜푸시 많이 놀러 오십시오. 최고예요. 많이 놀러 오세요.
많이 놀러.
<laughs> 자, 음식이 나왔는데 이게 뭔가요, 도대체? 끝이 없거든요. 이게 지금 seafood 메뉴인데 여기는 랍스타. 어? 와. 여기 위에는 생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뭐야? 어머. 튀김. 또 대박이다 이거. <laughs> 어? 야, 뺏어 먹지 마! <laughs> 엄청 맛있는 큰 새우인데 뚜아가 달라고 해서. 자, 으짜! 아, 와우! <laughs> 입이 커요 또.
진짜? 두 개 다?
예. 제 거 양보했습니다. 짠, 저희는 지금 밥 먹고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원래 밤 수영을 하려고 했는데 애들이 지금 피곤해서 밤 수영은 내일 하고요. 지금 야간에 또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짠. 아짜, 짜. 오. 야간에도 여러분들 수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근데 나 너무 아쉬운 게.
여기가 지금 깜깜하지만 바다고요. 인도양 바다. 그리고 어, 초승달이다. 어머, 초승달. 여기서 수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수영장 우리만의 공간이기 때문에. 네, 오늘은 피곤하니까 밤 수영을 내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여기서 자도 되겠는데, 뚜까?
여기서 자도 되죠. 네, 당연히. 어, 너무 예쁘다. 우리만의 프라이빗한 공간. 그네도 있고.
부서지는.
<laughs> 자, 여기가 어디라고요? 바로 페어몬트 시루펜 푸시입니다. 네. 재밌었던 게 뭐냐면 직원들이랑 같이 밥 먹었잖아요. 친구, 직원들 친해져가지고. 근데 자꾸 그 한국인 분들을 많이 초대하고 싶은데 그런 고민을 저희한테 얘기하는 게 되게 귀여우셨어요. 되게. <laughs> 아까 그 남자분 있죠? 스물네 살이라고 하십니다. <laughs> 여러분 귀엽죠?
반응 뭐야?
네? 아, 귀여워서 나보다 한참 동생이네. 아유, 또 뚜지야, 진짜 혼자 잘 거야? 거기서? 혼자 잘 껴?
아빠랑
아빠랑 잘 거야? 알았어. 뚜지는 아빠랑 자는 걸 참 좋아해요.
아유.
아빠랑 자요 그러면.
자, 알겠어. 거기서 둘이 자, 이 바다 보면서, 어, 자.
어. 어, 잠깐만요. 이게 되게 신기한 게 티비가 돌아가요.
왜? 왜요?
여기서 침대에 누워서 볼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둘이서 티비 보면서 주무세요.
예. 예. 근데 문제는 티비가 안 나온다는 거. 이것만 나온다는 거.
엘지?
어, 잠깐만. 어? 티비. 어? 어? 엘지? 엘지. 몰디브는 엘지 많이 쓰더라?
아, 그래.
어. 뚜아 자리 어디야? 자. 뚜아 여기서 혼자 잔대.
난 여기.
뚜맘, 여기 뚜지랑 나 자야 돼.
누구 맘대로?
에?
누구 맘대로?
혼자 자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아니, 나는 여기서 처음부터 자려고 했는데 갑자기 둘이 잔다고 하면은 나는 내 의견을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나 저기 가라는 거잖아.
침대에서? 뚜맘 저리 가라. 뚜지 여기서 혼자 잘 수 있어요? 우리 뚜지 혼자 못 자는데, 그치?
나 떨어져.
우리 뚜지 혼자 자는 거 진짜 싫어해요.
나 떨어져.
네.
그냥 아빠랑 같이 잘까요? 아, 알겠어요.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여기.
그래. 자, 여러분, 몰디브에서 계속 인사드리는 우리 뚜뚜네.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몰디브 페어몬트 호텔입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내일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여러분, 잘 자요.
바이.